프방.
내부 되나?
내부
내가 안 칠게, 내가 안 칠게.
나 적배폭 적배폭.
용민이 형이 해야 될 듯? 건우 형 두기폭 오고 외부 대폭 둘 중에 하나 무조건 와. 건우 형 초반에 폭 무조건 써. 어, 죽었, 죽였네?
적배 다운.
폭 가던 거 죽였네.
아, 어.
온당형도 있다. 온당형도 있었어.
아니 뒷길폭 이렇게 큰 수가 있어?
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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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
외전 용액 칠십.
쌤 빠르게 해볼게 그냥.
아, 무슨 폭을까?
오!
짠다.
나이스.
오, 뭐야?
와우 쉣.
애쇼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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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지잖아.
애쇼 폭 갔어.
애쇼스나 있어 애쇼스나.
애쇼 폭 안 맞았고, 애쇼 아래로 내려갔다.
와, 천막아래, 천막아래. 아, 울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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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통.
우유통 아래 우유통 아래. 오케이 오케이 우유통 뒤.
물통 다운.
어, 아
어 이거 어,
내가 잡냐?
이거 잡네. 초록이 필 초록이 필 초록이 필.
없는 거 같은데?
애쇼 필이야 애쇼 필. B 애쇼스의 B 애쇼스의 B.
아 뭐야. 어,
야 애쇼
에이, 안
이동에
필이야 애쇼.
보여요.
애쇼 있어 애쇼 안에 있어 애쇼 안에.
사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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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래.
왼쪽에 딱 붙어 있어 왼쪽에 딱 붙어 있어.
우리 막설이다 유빈아.
어 안 했어.
폭 안 갈까?
온당 팔십에 초록이 필이야?
이게 또,
이거 그냥 B 대문, 아 대문을 아예 먹어놓는 게 나을지도.
어, 어, 먹어줄 수 있어요, 누나?
아니 아니 그냥 설계에서 봐줘.
대문 가래 뽑기.
애쇼 애쇼.
애쇼 다운이고.
B 다운이고.
팔십, 팔십.
근데 이거 뒤에 같은다.
대문 나가 뽑.
아무리 봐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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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나가.
어, 한 바퀴 돌자 애쇼스로. 오.
없어 다시 애, 어 애쇼 봐 이제.
애쇼 어 예전 예전 예전
예전이다,
애전 애전
예전.
예전.
애전이 애전 애전 왔던 길. 어.
아, 뽀삐는 안전모 써도 될 것 같아.
삼각대가 하는 게 좋. 천막아래 천막아래 나이스.
오, 누나 나이스.
다 죽여버려.
뭐야.
오, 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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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뽀삐가 일라 땄다.
시작, 시작되었다. 뽀삐의 핵샷.
<laughs>
라플로 맞아보니까 아프긴 아프더라.
뒷길폭 날라오더라 짠가요?
음.
아 나 조금 늦었는데 한번 가보자.
뭐야 센분가? 월샷 맞았는데?
피저폭.
그거 그 에파락, 에파락스 날걸요?
예전 둘 예전 둘 돌격반 필 돌격반 필 돌격반 필.
스나줄게, 스나줄게, 목표야.
애전 애전 애전
아 비켜 비켜 비켜.
에파락스나 다운, 에파락스나 다운.
아 비켜.
애전 지른다 애전
어, 나, 나 적인
센 다운, 센 다운.
지른다 애전 지른다.
줄 알고.
에방인 에방인.
<laughs>
에방 안에 들어왔대. 우리 쌤 몰라, 쌤
애들 다운, 애들 다운.
돌격반 피
몰라, 쌤 몰라.
다운이야, 해방이 다운이야.
딱일이야.
센 둘 잘랐어, 둘 잘랐어, 둘 잘랐어.
포데디포 까면 일 킬이야 내가 봤을 때. 안 되나?
어, 뭐라고, 뭐라고? 불켜 뭐라고?
포데디포 포데디포.
후대 디폭.
형 A 기다려봐, A 기다려봐, A 기다려봐.
아 근데 두 명이어가지고
아,
돌격반 순환해?
포데디포 안 돼? 없으면 어쩔 수 없고.
포데디폭?
그 아니면 세네폭 써도 돼.
기다려.
애쇼스일 것 같은데?
포데디폭이 여기였나?
깠어 깠어.
맞아?
아, 안, 안 터.
아 있네 있네. 나이스 나이스.
로켓 로켓 로켓. 다운 다운 다운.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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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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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 도와주면 좋은데? 아 애쇼
대문까지.
애쇼 P 사십, 사십, 사십.
팔십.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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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하나 안 보인다.
건풀 가능, 건풀 가능, 건풀 가능.
천천히 천천히.
스, 삼각대.
문에대
아?
어이.
아니 유, 유빈씨?
또 찍었어?
아니 그 자시로 봤는데 굉장히 오래 싸우는 걸로 바, 보, 보여.
그러니까 내가 봤는데 내가 찍는데 누나가 너무 길게 나왔어. 권총 들고 이상하게.
짤폭.
나이스잖아.
티패스 하나.
세닌
나 그냥 B 원개 한번 함.
잘하는 거 같아.
했는데 뭐 할까요?
어, 해봐 해봐 해봐.
나 세닌 하긴 했어요.
애전 있다.
B
애전.
나 뭐 했는 나, 나 어디로
다운이야.
대문폭, 대문폭.
가요?
아, 애전 누나.
그냥 쌤 막아놔요. 쌤 막아놨어.
에팔디.
야, 애전 누나 필, 애전 누나 필.
아, 나이스.
팔디 다운.
B 먹었어.
애전 먹었다. 야, 누나 필이다.
이미 다운, 이미 다운.
야,
알았어, 알았어.
지나가는 거 봐주고 있음.
내리막 한 명 봐야 돼.
그냥 내가 에방을 질러줄게.
야, B방 하나 붙어봐. 그래야 설하지.
누나
라플 완전 필이야.
나 쌤은 막아놨어.
쌤 막아놨어. 쌤 막아놨어.
쌤은 막아놨어.
설할게 그러면.
아, 나 들어가는 중이야. 털해도 돼. 어.
나이스.
일단 대문 조심, 대문 조심, 대문 애쇼 조심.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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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것 같은데? 애쇼 있는 것 같은데?
애슛.
애쇼,
애슛 아래 그대로.
애쇼 아래다.
피슛 보는 중, 피슛 보는 중.
애쇼 나를 스나야, 애쇼 나를 스나. 나이스.
<clears throat>
건물 위에는 없어.
네. 닥티형 무슨 폭이에요, 그거? 나는 뭐 애쇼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그거?
건물 위 클리어 폭. 건물이 클리어 폭이야.
배울려 했는데.
아, 근데 좀 가까이서 깠으면 애쇼 아래 가는 폭 맞긴 해.
건웅포 하나 빠져야 되는데?
아, 그래?
어.
다이나가 아니고.
전.
점프 망했다.
애전이다.
누나 제가 스나 드릴게요.
오케이.
천막아래 하나 더.
누나 그 라플 다 맞다.
우유통, 우유통 라플 하나 더.
잠깐만.
A 하나 갔다. A 하나 간 거 같은데? A 하나 간 거 같아.
방창가 도와줄게요. 따
필,
A 둘이야.
도와줄게요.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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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도와줄게요.
A 셋일 거야. A, A
잡아줘.
숨어봐, 숨어봐.
잡아줘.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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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셋인 거 같아. A 셋인 거 같아.
어, 나 뺄게. 상 찍고 왔어.
어, 피슛 어때서?
미안해, 미안해.
어디야? 브리핑 안 돼?
발 앞에 있어.
바로
비쇼, 비쇼스나, 비쇼스나,
에팔디.
앞에 있는데 좀 말해.
비쇼스나, 비쇼스나야.
아, 애쇼다래, 애쇼, 애쇼다래까지. 애쇼다래 삼각대 앞에 삼각대 필이야.
생각해.
삼각대 비쇼.
어, 삼각대 다운이다. 엄피 다운이야.
아, 뭐야. 어, 삼각대 대문 왔나?
폭 없어?
그거 없어.
피슛.
A 둘이야?
짱가에 스나줄게. 짱가에 스나줄게.
네, A, A, A.
음.
아이, 눈 마주쳤는데.
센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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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부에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센부의
쓰레기통,
이라
쓰레기통에
쓰레기통, 쓰레기통 있어.
이라.
네모, 센부의 쓰레기통에 네모. 네모, 네모도 있어, 네모도 있어. 쓰레기통, 쓰레기통.
아, 뭔 애들이야.
쓰레기통 피십, 피십.
쓰레기통에 어,
쓰레기통에 피쇼, 쓰레기통에 피쇼, 쓰레기통에 피쇼 나온다, 피쇼 나온다, 피쇼 나온다.
비쇼스나, 비쇼스나 나올 것 같아. 나올 계속 나오더라. 비쇼스나 나오더라. 오래 째봐, 오래 째봐.
피백에 피백.
하나 피일 아니야, 그리고? 몰라?
어, 용역이 필이야. 쓰레기통 용역이 필이야.
센부 센부.
용역이 필이야.
초록이.
피 없, 지금 피 없고.
용혁이 형 피 십이야, 십. 한 대만.
음, 씨, 왜 이렇게 안 맞아, 이거?
애쇼,
애쇼 넘어간 것 같은데?
애쇼 간다.
애쇼, 피쇼
비쇼, 비쇼, 비쇼 대 에쇼, 비쇼 대 에쇼.
애쇼
에쇼스는 A 보러 가는 모션.
긁으면 될 것 같은데.
에쇼 나래가 라플이에요, 필짜리. 그리고 비쇼 나올 것 같아, 근데 기다리면. 아,
어,
예?
맞네. 에쇼, 에쇼에서 맞네, 에쇼에서.
뭐야?
애쇼에서 나와서 쌤.
기다렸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까비.
쏘리 쏘리.
근데 아, 잘하는데 뭔가 안 되네. 건우 형 왜 폭을 안 쓰지?
방금 진짜 아쉽다.
하나 써야 되는데?
아이씨, 낙댐.
짱가가 A 존나 잘 따고 있긴 해, 계속.
외점포가 안 맞았는데.
신나지?
어, 죽었어?
피백이야.
그 말을 괜히 했다?
음. 긴장했잖아, 바로.
<laughs> 비백이래.
해줘야 된다, 해줘야 된다, 이러고.
<laughs> 칭찬을 했는데
이건 몰라.
<laughs> 해줘야 된다,
바로 뒤져.
기다려봐.
해줘야 된다.
우유통 하나 깎게, 내가.
아, 나 월샷 노잼이야.
유비야, 스텝아, 우리 다 폭 맞네.
하나 애정포.
스나 어디 있었어?
우유통 배추필, 우유통 배추필, 애전 폭 조심.
도망갔다, 배추.
음, 배추필이야.
포데디, 포데디, 포데디.
포데디, 포데디 스나, 포데디 스나.
아, 포대 폭할 거야.
포데디.
포대지? 알았어. 가둬놔, 가둬놔.
빠진 거 몰라, 빠진 거 몰라.
포데디야, 포데디야, 포데디야. 그거 피일이야, 걔
보일러, 보일러
보일러.
피일이야.
필이래.
아, 까비.
보일러에 애쇼
애쇼까지. 그
보일러 피삼십에
아래까지.
피시 대놓고 세니폭, 피시 세니폭.
애쇼다레 포데디. 애쇼다레?
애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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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애쇼다레 피사십팔.
애쇼필.
애쇼다레 피가 아니야.
아, 필이야, 필이야, 필이야.
피, 피일이래, 피일이래.
세발 박았어.
그 데모까지. 센 나온다, 센 나온다, 센 더 나온다.
대문.
센 세 명, 센 세 명.
아, 필 다운인데.
오, 뭐야.
센 세 명에 A 보는 라플, 어?
근데 포데디 스나가 있어요, 형. 포데디 포데디 포 하나 까보실래요?
아, A가 스나다, A가 스나. 대문을 라플이 빼고 봤었어.
나이스, 나이스.
어, 왔다. 어, 뭐야.
할만해, 할만해.
오.
그 다음 배추 주인 피삼십, 배추 주인 피삼십이야, 피삼십.
배추필, 배추필.
초, 초록이 센이었고, 방금.
거의 애쇼다래 조심해야겠다, 이거 바로.
피, 피, 피.
나이스, 피백.
나이스.
센이었어, 맨 처음에 센.
이제 얘도 센이었어, 얘도 센이었어.
어, 어.
도는 거 몰라, 도는 거 몰라.
쇽 하고 열 것 같은데.
좋아, 좋아, 좋아. 가는 거 좋아.
<clears throat>
이설 맛있긴 해, 지금. 에? 점프.
점사 셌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해버리죠, 그냥.
형, 그리고 폭도 있어요.
어, 해버리자, 해버리자. 나쁘지 않긴 한데, 비쇼에서 총구만 안 보이면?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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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가방 메고 있는 거 아니죠, 형?
아, 괜찮아, 괜찮아.
음.
아,
폭 있어, 폭 있어, 위로. 너무
어, 어, 잠깐만.
어머.
긴데?
아이.
아, 까비, 까비.
까비.
숨 쉬어, 숨
<laughs>
까비.
쉬어, 이제.
응.
이게 무슨 폭이에요?
두 개 같네.
숨 쉬어, 숨 쉬어.
그러니까, <laughs> 까비가. 고각, 고각이었으면 혹시 몰랐어.
<laughs>
혹시 몰랐어.
형 지르는 폭인가요?
귀여워.
저호흡이 아니라 무호흡이 왔는데.
이게
에브 좀, 에브 좀.
<laughs>
비대핵인 줄.
야, A, A 힘들면 B를 롱을 질러버릴까?
개웃긴데.
어, 내가 막았나?
와, 신발 개, 개 좋은데, 나 지금.
배점프 안 먹.
아, B롱 지른 거 몰라요?
예전에 우리 아.
이렇게 빨리 받아. 이렇게 있어. 제가 하나 드릴게요.
또 오겠는데? 빼, 빼, 빼.
배추 언니 한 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배추 언니 한 대.
퍼피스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그냥.
아, 왜요?
아니, 아까 그 센에서 죽는 거 봤는데.
아, 왜요?
<laughs>
어, 혜연아, 내가 갔다 올게, 내가 갔다 올게. 내가.
<laughs>
어? 내가 갔다 올게. 이상한.
수고하셨어.
애전.
미친, 피사십, 피사십.
오케이.
아, 씨발!
둘이 바꾸나? 유나 바꾸면 가봐. 어,
아, 건우랑
돌격반 다운.
돌격반이라는데?
바꿨다. 둘 더 있어, 둘 더 있어, 이러면.
바꿨어요? 총 바꿨어?
빠질게.
안 바꿨지. 포데디 까볼까?
쓰레기통까지 안 맞았다.
포데디 까볼까?
맞으면 맞았다.
총은 안 바꾸고 있어.
센, 센.
포데디 안 맞아.
센. 아, 럽샷.
예.
오, 나이스. 돌아왔다, 네스나.
센 째봐, 유빈아, 센 째봐.
<laughs> 베리니 있어요.
다운.
에펠리사.
나이스. 아니, 근데 럽
애쇼 비슛인데.
이거 B방 비어있는 거 안다?
아, 애쇼, 애쇼 스나. 애쇼 초록이 스나.
아니, 왜 자꾸 비슛을 존나 열어놔?
예전 조심해.
센쇼 나왔다, 센쇼 나왔다, 센쇼 나왔다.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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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아, 필, 필.
피 육.
센쇼 피육.
그래, 에이, 센셋, 센셋, 센셋.
약간 랭크전, 랭크전처럼 하고 있긴 한데 너무.
이제 A 둘 될 듯.
이게 무슨 일이야?
네모의 쓰레기.
필 있어. 누구지? 온당 필, 온당 필.
온당 피 육.
근데 온당형은 먼저 안 온, 안 온, 어차피.
삼십 초.
아.
어, 뭐, 나무 판자가 이거 우린가?
오!
왜?
지렸어.
뭐 안 보이는데.
필, 필, 필! 아니네. 아, 오, 둘 다
피백이야,
아니, 아니다.
필.
피백이야.
아, 둘 다 필이야.
바로 애좀 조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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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니, 모닝스타인데.
그 공포 게임만.
<laughs> 아, 식은땀 나, 씨. <laughs>
아니, 센 좀 오래 째볼래. 피쇼 스나 계속 나오는데? 안 돼?
내가 째볼게,
스나.
가긴 했.
째볼게. 내가 찔게, 내가 찔게. 딸 때 있는 나 좀 나가서.
나 혹시 B롱 혼자 작업 가봐도 돼?
어, 애쇼 스나다, 애쇼 스나다. 안 째도 돼, 안 째도 돼. 안 째도 돼. 나이스.
왜 또 다운이야?
이쪽 갔어. 다시 나왔다, 나왔다.
에, 삐, 삐 다운, 삐 다운, 삐 다운, 삐자
아, 야, 이번에 진짜
끝났다, 끝났다.
빡 다운, 삐자 빡 다운.
침착하게, 침착하게, 진짜.
이쪽 갔다.
삐자 빡 다운이야, 삐자 빡 다운.
계속 이러고 쳐 지니까. 어, 제발!
우유통 다운.
센인을 하자, 이거. 어, 오십 다운?
오케이. 어, 센에서.
오케이, 오케이. 먹어맞나, 먹어맞나? 지름 주고 먹어.
이쪽 스나다.
그래?
어, 그래? 초록이 한 대 박았어.
어.
애쇼 라플인가 뭐야?
초록이 한 대 박았어.
센인 하자.
오케이, 가자, 밀자, 밀자.
아, 포대디, 포대디, 포대디.
어디야? 포대디?
이쪽 폭 맞았어. 이쪽 폭 맞았어.
아, 뭐야. 아, 삐둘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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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둘이야,
초록이, 초록이.
그래요?
오케이, 이거 할게.
삐둘이야.
하나 더.
온당이도 비야, 온당이도 삐.
야, 삐 가자, 삐 가자, 삐 가자, 그럼. 삐 가자, 삐 가자. 자, 자, 서려봐, 서려봐.
오케이. 어, 못 찍었다, 못 찍었다.
에이션 라인 안 보였어.
네, 대문까지는 안 보였는데.
괜찮아, 괜찮아. A였어, A였어, A였어.
이제, 어, 롱 보면 돼.
이거 뒤치 모른다잉. 센 조심해봐.
롱 보면 돼.
아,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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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스나 들었다.
오케이.
필.
힐.
피해. 피칠. 왼쪽. 나이스.
못 잡을 뻔했어.
아, 머리 아파. 아, 가오 본다.
아, 너무 집중이 안 돼.
뭐야? 건우 형 몸폭 가는 거지? 건우 형 쓸 텐데.
자꾸 여기 위에서 터지는 뭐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잘.
떼기 다운.
아, 애전, 애전, 애전.
어, 예전에 발 앞에, 발 앞에. 폭 조심해.
어, 피반, 피반, 피반.
썸폭 안 빠졌어. 썸폭 안 빠졌어.
고가폭 가겠다, 고가폭 가겠다.
형, 형, 나도 한번
나이스.
센포 했어, 센포 했었어.
사십육.
에, 여기 돌격파 피.
뭐야, 뭐야, 삐롱 찔렀다. 와, 이거 어, 내리막?
야, 내리막으로, 내리막으로.
내리막?
에, 유명.
내리막 먹혔어. 내리막 먹혔어.
아, 왜,
아유.
어,
에버데포.
내리막 온다, 내리막 온다, 내리막 온다.
삼필이야, 삼필, 삼필.
바로 앞에.
아, 아,
왜 다 어디 갔어?
아니, 대박.
우리 애, 애부대 폭 맞고 죽었어.
<laughs>
이갈게요. 지르는 거 조심.
그들.
그 조정 좀 해줄래요? 오늘 멍 많이 때리니까.
에, 그, 에, 그런 거 같- 아니 그냥 유빈이도 마찬가지고 비어있는 데를 볼 생각을 안 해.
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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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니.
세닌 했다 세닌.
누구예요? 어,
다운 다운.
삐쇼린 다운, 삐쇼린 다운.
아 뭐야 썸.
알았어 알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월샷 월샷에 죽었나 본데?
음.
대문폭 많이 오긴 할 거임? 그냥 괜찮아. 라인 했어요.
애쇼
우리 피스나 갔나? 안 갔네?
아니 핏은 없어.
아, 유빈이가 죽은 거구나.
못 넘어갔어.
전 에방 둘, 에방 두 명.
괜찮아 괜찮아. 어, 북대기 해줄게. 센이 있다 센 있다.
세닌.
센 잠깐 가는 중.
세닌 이터널지 피반.
어, 무리 안 해도 돼 무리 안 해도 돼 무리 안 해도 돼. 나이스.
다운이야, 다운이야, 다운이야.
나이스.
센스
어, 쌤. 보.
그냥 애전폭 하나 까놔 그냥.
폭 많이 빠졌는데? 나이스.
일단 다운.
센스나 있었던 것 같아. 월샷 가는 소리
네.
에탑
들려. 월샷 가는 소리 들렸어.
사운드 있었어요.
에탑 쏘던데 에탑. <clears throat>
배추 주인 같은데? 사박스.
어, 역잘스나.
어.
에방 다운.
그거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B방
저 맞고 역잘.
얘 피반인데?
걸렸다. 배추, 배추 스나, 배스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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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딘지 몰.
B방 클. 센숏은 모른다.
에, 이거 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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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
매일마다.
에방 피사시.
뒤 본다, 뒤 본다. 에부대 쪽 본다.
원청 들어도 돼. 계속 빠르게.
나이스.
아, 깜, 깜짝이야.
나이스.
아, 나 샷 존나 좋은데 지금.
다시 삐요.
어, 라플둘 이러면은 B라서 저기 에이스
아!
아우 아우.
나면 백업하자.
근데?
에이스 나면 백업하자 유빈아. 너가 A 백업.
잠깐만.
우리 B라플 둘 걸렸다잉.
에에 A 백업해.
어, 삐 오른쪽에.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요.
어, 피스가 죽었는데.
B방 쓰나?
됐네.
아, 삐라플.
아, 왜 내가 대문폭이 죽어.
뭐야, 쇼다래, 뭐야, 쇼다래, 쇼다래 왔다, 이미, 이미
아, 애쉬
쌤
왔어.
센까지 했네.
몰라. 쌤 몰랐어.
대문, 대문, 대문.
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백업 가다 죽었다.
대문, 대문.
애쇼 안해 애쇼 안해.
아 물총이야. 어, 씨발.
B롱.
예.
센, 센 셋.
그냥 B 한 명 넘어가고 라플 스나가 천천히 가자. 그래야 될 것 같아.
어, 내가 내가 늦게 넘어갈게. 턴, 턴 보고.
이게 뚫렸을 때 스나가 이쪽이 많아가지고 다시 찾기가 어려워.
나가 B 갈게요.
에에. 바로 뛰는 거 폭만 대기해줄게. 아, 이거 이렇게 많이 천천히 넘어가요.
아니.
천천히 보면 역, 역잘 근데 열면서 가. 어, 잘 넘어가긴 했어.
아, 세닌, 세닌.
나 피슈진 했는데?
피셔린.
피쇼딘, 피사십.
됐네.
필.
뭐야, 돌격반 피사십.
월샷.
이거 센인 하나 더 했다. 배추 언니.
들어와 있는데, 셋. 어, 있네.
어,
아니야 그대로 가보자.
걔는 좀 바로 봐야 됐는데, 처음에.
처음에 세닌 봐줄게. 처음에 세닌 봐줄게. 아, 근데 여기 폭이 오네?
다시 B 패스. 아, 나 짜증나서 나도 같이 써야 돼.
미미도 폭 빠졌고.
더 천천히 가야 돼. 더 천천히 가야 돼. 세니 세니.
센이 또 했다. 아, 나 죽었다. 센이
아, 지랄. 예전 대가리 터졌다, 야.
센
아, 왜
아, 우리 팀이네?
다운이고.
세노 세노 세노.
센, 센 똥이 난다. 센이 난다 또.
B롱 뛰는 건 없었거든?
센 다운이고.
하나 다운.
센차박 하나 더. 하나, 스나 몰라.
떴다.
설한다, 설한다.
스나 여기 있다.
네, 피해, 피해.
피 설중.
근데 이거 지면 설하고 지면 끝이긴 해.
삼 피해. 피해래요, 피해. 카베.
나 사라져?
그래?
말했더니.